천국에 올라온 네 종류의 무리들. 요한계시록에서 천국에 올라온 네 종류의 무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 무리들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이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었다는 전제에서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무리들을 타임라인에 정렬하면 그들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무리는 다섯째 인의 순교자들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 이 무리들에 대한 견해 중 하나는 교회 시대에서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한 순교자의 영혼들이라 합니다. 이들을 영혼들로 소개하는 이유는 그들이 아직 부활한 상태가 아니며 휴거가 일어나기 전 그리고 칠 년 환란 전의 때를 암시합니다. 순교자들은 땅에 거하는 악한 자들의 심판을 촉구하고 있는데 그것은 칠 년 환란의 칠 년 차에 성취될 것입니다. 두 번째 무리는 여섯째 인에서 발견됩니다. 이들은 이방인에서 나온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입니다. 이들은 세계 나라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이들의 정체는 난제 중 하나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다. 여섯째 인의 타임라인은 환란 전입니다. 이들의 정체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일. 교회 시대의 순교자들이다. 이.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성도들의 총합이다. 삼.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순교한 사람들이다. 사. 휴거로 올라온 휴거자들이다. 요한계시록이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었다면 삼 항은 제외되는데 환란은 팔 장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일 항은 다섯째 인에서 이미 소개되었으므로 중복됩니다. 이 항이 구원받은 영혼들의 총수라면 순교자들을 별도로 언급한 이유가 애매해집니다. 이들이 만약 첫째 부활한 자들과 휴거자라면 넷째 해석도 가능합니다. 하늘에 올라온 세 번째 무리는 일곱째 나팔에 기록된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들은 처음 익은 열매로 소개되는데 첫 열매는 통상 휴거 또는 첫째 부활로 해석합니다.
이들이 만약 순교자라면 낫으로 추수되는 자들과 다음에 소개될 네 번째 무리와 중복됩니다. 또한 이들은 이미 시온산에 올라와 있는데 십사 장에서 셋째 천사는 지금부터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은 천국에서 가장 높고 거룩한 곳을 상징합니다. 십사만 사천은 칠 장에서 하나님의 인을 받은 유대인들입니다. 열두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인을 받았고 이들은 전반기 재앙에서 보호를 받았습니다. 황충은 인을 받을 자들을 공격하지 못하며 여섯째 나팔 재앙에서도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무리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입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일. 첫째 무리는 환란 전의 교회시대의 순교자 무리입니다. 이. 둘째 무리는 환란 전의 교회시대의 휴거자 무리입니다. 삼. 셋째 무리는 환란 전반기의 부활자와 휴거자로 추정합니다. 사. 넷째 무리는 환란 후반기의 순교자들입니다. 환란 전 두 무리와 환란 중 두 무리가 균형을 이룹니다. 네 무리 중에서 가장 큰 무리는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둘째 무리와 넷째 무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무리에 들 것인지는 지금 우리의 준비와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첫째 무리 순교자는 하나님께 탄원을 하였고 둘째 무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셋째 무리 십사만 사천은 시온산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넷째 무리 짐승에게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은 유리바닷가에서 어린 양의 노래와 모세의 노래를 부릅니다. 네 무리가 모두 천국에 모이면 십구 장에서 혼인잔치가 열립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이로 보건대 혼인잔치는 천년왕국 시대의 천년 동안 열릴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혼인잔치에 참석하는 대상은 첫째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그들 중에는 왕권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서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할 것입니다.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왕국이 끝난 후에 부활하고 법정에서 판결을 받아 그들의 거처가 결정됩니다. 이것은 둘째 부활입니다. 모든 사람이 부활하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을 보내는 사람도 있고 불못에서 영생을 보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상태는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니 신중해야 합니다. 아멘.